5634번 가자.
오늘입니까?
그렇게 됐다. 그동안 잘 못해줘서 미안해.
아닙니다. 그동안 잘해줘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래, 마지막인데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봐.
마지막으로 커피 한 잔만 먹고 싶네.
시간 없긴 한데 그래도 마지막이니까 커피 한 잔 먹고 가자. 저 김교도관 커피 좀 준비해줘.
예. 믹스 커피네. 마지막인데 제가 먹던 대로 먹으면 안 되겠습니까?
먹던 대로?
네.
그래, 뭐 마지막이니까 그 먹던 대로 그 알면 좀 준비 좀 해줘.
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원두.
네.
좀 빨리 좀.
곱게 갈아야 돼서. 다 됐습니다.
아, 그래.
예. 99도 따뜻한 물. 다 됐습니다.
그래.
굳이 이렇게 천천히.
크레마 거품이 살아야 돼가지고 커피 그 원 맛이 그래야 삽니다.
시간이 없으니까 커피는
아, 다 됐습니다.
그래.
네. 아, 쓰브라.
커피는 쓴 게 당연한 건데.
설탕 조금만.
설탕?
마지막인데.
아이씨. 저기 설탕 있으면 좀 찾아봐.
아니,
설탕.
아니 여기 있습니다.
아, 그래 그래. 설탕 있네.
흰 설탕은 안 먹는데
아, 왜?
건강 생각해서 흑설탕 조금만.
건강 챙기는 거야?
네.
흑설탕 여기 있습니다.
아, 그래 그래.
하나, 둘.
아! 두 스푼, 한 스푼만 넣는데. 아, 물어보지도 않고 마지막인데.
아이, 미안하다.
그래도 제가 태어나서 먹은 커피 중에 제일 맛있는 커피였습니다. 두 분 다 감사합니다.
그래, 시간 다 됐으니까 가자고.
마지막으로 어머니 목소리 한번 들어볼 수 있겠습니까?
어머니?
네.
아,
짧게라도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그래, 뭐 마지막이니까 어머니 목소리는 들어야지.
네.
저기 빨리 끝내.
네. 여보세요? 어머니, 상국입니다.
아이고, 우리 상국이 아이가.
어머니.
갑자기 웬일이고? 와, 무슨 일 있나?
아닙니다. 무슨 일을. 날씨도 많이 추워졌는데 건강하이소. 어머이, 그 제 보험 든 거 하나 있거든요. 그 제 방 서랍장 한번 보실래요?
보험?
네.
갑자기 그건 와.
그 한 보이소.
아, 찾았다. 여기 있네.
그거 보험 수령자가 엄마로 돼 있을 깁니다. 그 두 번째 장 약간 안 보이소. 그 약간 첫 줄부터 한번 읽어줄래예?
첫 줄부터?
예.
보험회사 이하 회사라 함은 보통 약관 자기 신체 사고 또는 자동차 상해 특별약관 보험금이 지급되는 경우에 한하여.
예, 예. 예, 예.
시간 없다고! 5634번 가자.
오늘입니까?
그렇게 됐다. 그동안 잘 못해줘서 미안하고.
아닙니다. 그동안 잘해줘서 감사합니다.
그래, 이제 마지막인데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봐.
마지막으로 세수 한번 하고 싶네요. 가기 전에 깨끗이 하고 가고 싶습니다.
그래, 뭐 마지막이니까 저 준비 좀 해줘.
찬물이네요.
어,
마지막인데 뜨신 물 좀 안 되겠습니까?
따뜻한 물
예,
저 준비해줘.
감사합니다. 너무 뜨거운데, 예. 감사합니다.
저기 폼 클렌징 좀 깨끗이 씻으려고.
아, 그런 게 있나? 폼클렌징.
여기 있습니다.
어.
있네 얘.
근데 거기만 왜 이렇게 오래?
블랙헤드가 많아가지고.
아, 왜? 아, 왜 그래?
벌레가 죽어있어 얘.
저 빼줘. 시간 없으니까 빨리. 그래, 가자.
저기 스킨 좀 건성이라 금방 건조해지가지고
건성.
제 피부는 제가 지켜야지.
있으면 줘.
예. 아, 따가워라.
이제 가자고.
아,
가자.
죄송한데 마지막으로 어머니 목소리 한번 들으면 안 되겠습니까?
어머니?
짧게라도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그래, 뭐 어머니한테 인사는 해야지. 짧게 끝내.
어머니, 상국입니다.
아이고, 우리 상국이 아이가. 와, 무슨 일이 있나?
아무 일도 없습니다. 요즘에 날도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이소.
날 추워지니까 우리 어머니가 해주는 따뜻한 밥 먹고 싶네. 우리 어머니 아구찜 진짜 맛있는데 어머니 그 아구찜 레시피가 어째 됩니까?
레시피?
예.
먼저 아구 한 마리랑 찜용 콩나물 미나리 준비하고 아구 손질한 뒤에 그 굵은 소금
예. 예, 예.
아, 시간
뿌리가 얼음에
예, 예.
없다고!